네, 뒤에 있으면 안 보일까봐. 아, 반갑습니다. 새해 맞이해서 이렇게 깨알같이 깨소금 냄새나는 고운 분들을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왜 왔을까? 다름이 아니고 우리 김진태 의원님은 대단하신 분더라고요. 보니까 이름도 대단하잖아. 김진도깨. 맞습니다. 진태, 진짜 태극기 부대입니다. 우리 저는 김진태. 고맙고, 저는 연예활동 오십삼 년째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사십 년을 강원도에서 잡았습니다. 군 위문을 사천삼백 번 했습니다. 바로 강원도에서만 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사람보다 강원도를 더 많이 온 사람. 그래서 저는 어, 좋아합니다. 그리고 내 대학교 친구들이 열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이 강원도입니다. 그런데 다섯 명만 거짓말 안 하더라고요. 열 명은 거짓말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강원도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까 김 의원님 전화가 왔어요. 다른 분은 사 분인데 형은 마음대로 해라. 예, 오늘 저녁 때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강원도에서 대선 나온 사람 있어? 있어 없어? 하나예요. 당 대표 나온 사람 하나. 예, 이거 대단하잖아요. 어? 그리고 삼선한 사람 있어? 김진태가 이제 할 거 같아요. 여러분, 저는 뭐 이래라 저래라 말하기 싫고 분위기 좀 웃겨드리고 가라고 해서 왔습니다. 제가 팔십 명의 의정보고에 약속을 받았습니다. 안 갑니다. 딱 오른쪽 네 군데인데 김진태를 선택했습니다. 뽀빠이가 스물셋에서 일흔일곱 살입니다. 거기 희수가 돼서 큰딸이 쉰하나, 아들이 마흔아홉, 마누라가 일흔여덟, 마누라가 키가 백칠십사야. 현관에 나와서 뽀뽀해달라고 하면 젖꼭지야.
얼마나 좋아. 내가 작지만 절대 작지 않습니다. 연산군, 대원군 백오십사, 고종 백오십칠, 순종 백오십팔, 나폴레옹 백오십팔, 등소평 백오십칠, 나 백육십이야. 뭐가 겁나? 걱정 없어. 나는 절대 기죽지 않습니다. 왜? 제가 탄생했을 때 육이오 사변 그 다음인데 죽었습니다. 외삼촌들이 땅에다 묻은 것. 이모가 캐가지고 산으로 도망가서 사는 놈이 접니다. 일곱 살에 걸음마를 했습니다. 그러던 내가 열한 살부터 아령을 시작해서 열일곱 살에 미스터 충남을 했습니다. 또 대학교 들어가서 육십육 년도 미스터 고려대학교입니다. 또 거기서 알오티씨 탱크 소대장을 하면서 김신조 토벌 소대장이 접니다. 왜? 나같이 작은 사람이 앞장을 서야 총알이 안 맞아. 서수남이 이마에 흉터가 일곱 개입니다. 들락날락하다 부딪혀서 난 깨끗합니다. 난 한 번 부딪혔습니다. 우체통에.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왜? 서수남이 지금 놀아. 안 팔려. 난 한 달에 오륙십 개의 행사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 팔려. 잘 팔리는 이유, 키 크고 잘생긴 놈 술 먹을 때 운동했어요. 키 크고 쌍꺼풀 지고 잘생긴 사람 잘 때 공부했습니다. 저는 하루에 책 한 권씩 읽습니다. 한 달에 칠팔십 권을 다 봅니다. 꽉 찼습니다. 이거 마이크 잡으면 열두 시간 나옵니다. 야한 얘기가 다섯 시간. 이따 야한 얘기 한 두 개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그걸 바라시는 거예요. 박수 세 번 시작! 남자는 시작! 여자 시작! 와, 남자도 약하네. 여러분, 재밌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정말로 수학에도 오 빼기 삼은 오 빼기 삼은 없납니까? 전희경 의원님? 이, 저 똑똑하니까. 오 빼기 삼은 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 오해가 있을 때 세 발짝만 물러서면 이해가 간다는 뜻입니다. 우리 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사 더하기 사는 김진태 사모님 팔 맞습니다. 사랑하고 사 더하기 사는 팔, 사랑하고 또 사랑하면 팔자가 달라집니다. 사랑하십시오.
춘천 사랑하십시오. 똘똘 뭉치시고 정말 고맙죠. 세상에 뽀빠이는 성당에 다니는데 요새 세상이 하도 시끄럽고 그래서 되는 게 없어서 기도할 때 나무아비 아멘 그런데 둘이 합해갖고 그냥 도와달라. 오직이 안 되고 그런데 성당에서 사십삼 예루살렘을 가서 순례하고 거기에 부인 하나가 발 헛디뎌서 빠져서 죽었어. 그러니까 예루살렘 경부에서 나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시체 죽었으니까 여기다 묻고 가라. 여기 성지라서 예수님도 여기 계시다. 묻고 가라. 그냥 묻으면 백, 백 불. 시체 갖고 가면 오천 불이다. 그게 남편이 친구들이 아, 여기다 묻고 가 임마. 죽었는데. 그러나 그 남편은 절대 나는 데려가겠다. 일억이 들어도 나는 한국으로 데려가겠다. 친구들이 아, 왜 그래? 대단하다. 왜 그랬까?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기 성지기 때문에 여기다 묻었다가 삼 일 만에 되살아날까 봐. 절대 또 어떤 애는 아들하고 병원에 갔어. 진단하니까 암이야. 석 달밖에 못 살아. 아들하고 데리고 나와. 야, 아빠 석 달밖에 못 산다. 친구들 백 명 불러. 아빠가 쏘고 간다. 백 명 왔어. 야, 그동안 고마워. 나 죽을 병 걸려도 간다. 잘 지내라. 그래, 친구가. 야, 무슨 병이래니? 그러니까 에이즈래. 아이씨. 친구들이 가. 기분 나빠. 끝났어. 아들이, 아빠 이거 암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왜 에이즈라고 그래? 아버지 죽으면 우리 어, 어떻게 살으라? 왜 에이즈라고 그랬어요? 야, 임마. 에이즈라고 해야 임마. 아빠 죽은 다음에 아빠 친구들이 우리 엄마 안 건드려. 대단한 사람이야. 이런 정도는 돼야 돼. 재밌잖아요, 우리가 생각. 제가 사만 삼천 개가 들어있습니다. 열두 시간 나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거 몇 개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해도 내가 웃는 거, 오케이? 아주 웃고 이 즐거움을 그냥 김진태한테 쏟아주십시오. 따뜻한 정. 알았죠? 예, 저 국회의원들 하면 나 몰라요. 자, 국회의원 어디, 어디서 원주에서 오신 의원 가셨나? 아, 예, 예. 국회의원 이렇게 생겨야 돼요. 너무 뺀내미 같이 막 쩍 빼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얼마나 시장님 수수하고 계시죠? 언뜻 보면 주차 관리하게 생겼는데.
국회의원들 웃겨요. 국회의원 어디서 그냥 부잣집 아들이 아버지가 뇌사 상태야. 병원에 가서 뇌 하나 바꿔 끼자. 내 샘플이 어딨냐? 보니까 걸어놨어. 이십만 원짜리가 있어. 이거 왜 이렇게 싸요? 그랬더니 소크라테스 거다. 하도 써서 큰 거다. 여기 십만 원. 이거는 수학 선생. 하도 머리를 써서 큰 거다. 아이, 일억짜리 없어요? 어, 일억 있습니다. 지하실에. 내려가 냉장고 문 열니까 일억. 국회의원 뇌야. 왜 이렇게 비싸요? 그랬더니 하도 안 써서 새거나 똑같아요. 안 써먹어. 머리를 아주 나쁜 데로만 쓰기 때문에 새 거다. 아니 그냥 난 웃기는 게 이명박 때 열세 명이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지나가는 개도 알아. 어떤 놈이 떨어진다. 그래서 그중에 제일 꼴찌하는 사람 이 개표소에 왔어. 왜 와? 꼴찌 표도 안 나올 텐데. 보고 지가 이렇게 마누라가 찜질하고 누워있어. 어디 갔다 왔어? 개표 보러 갔다 와서. 어이구, 뭐하러 갔다 왔어? 몇 표 나왔어? 그냥 당신하고 나하고 두 표 나왔어. 그래서 마누라 일어나서 막 패. 두 표? 쳐보더냐? 나도 안 찍었는데, 이제. 본 마누라도 안 찍었는데 두 표 나와. 이러면 안 된다. 할 사람이 해야지, 할 사람이. 난 우리가 대통령들도 너무 공부를 안 하시나 봐. 지금 대통령은 잘 몰라. 안 만나봐서. 옛날에 우리 대통령이 <laughs> 난 자다가 웃어. 야, 보다가 정신병 환자보다 알아볼까? 실험해보겠습니다. 정신병원에 갔어. 천 명이야. 원장한테 얘기를 했어. 야, 오시면 난리 나게 해달라고. 연습. 보다가 이제 각각 아마 정신병 가보시죠. 알아볼라나. 그래요? 딱 갔어. 난리 먹었냐. 천 명 왔다고 대통령. 좋아 죽어. 그런데 그 순간에 가만히 보니까 저 끝에 하나가 일어나지도 않고 앉아서 환자 하나가 보다가 야, 야, 원장, 야, 저 새끼 왜 그래? 내보내. 야, 저 새끼 혼자 왜 그러냐? 어? 내보내, 임마. 아이, 괜찮아요. 저놈이 오늘 완쾌돼서 태어나는 놈이요. 저놈 하나만 제정신이야. 정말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저는 부족하게 많아서 책을 많이 봅니다만은, 어떤 우리 대통령 돌아가셨습니다만은 동네 목욕탕에서 머리 감고 있는데 앞에 여섯 살짜리 홀딱 보고 샤워를 해. 우추가 그 대통령 어떤 사람이 들어왔어. 챙기면서 먹고, 아, 이게 뭐냐, 이쁘다, 틈실하다. 이게 먹고, 먹고, 먹고. 하는 애교 좀 보고, 어? 대통령 어떤 사람이야? 이게 자꾸 뭐냐고 물어보니까 뜨거운 말 받아가지고 그냥 확 보면서 뭐라고 해요? 저것도 모르는 게 대통령 했다. 이게 조신데 뭐냐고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이래서 나라가 힘들어지고 똑똑한 사람들이 나와야 돼. 똑똑한 사람은 누구야? 화장실 문 두드린 사람이야. 똑똑한 사람. 우리가 정말로 멋있게 살아요. 난 재밌는 게 저는 충청남도 사람입니다. 좀 어려운 게 있어도 참어. 팔 밑으로 전라도는 싸워. 우리 자꾸 죽여버려. 화 안 내. 강원도 사람. 비틀어 놔요. 두 바퀴 다쳐요. 세 바퀴 부러져요. 네 바퀴에서 또 부러졌는데 그 바에 부러졌잖아요. 어려워도 좀 참어, 참어. 나오다가 재밌는 게 전철을 탔어. 한 여자가 개를 안고 탔어. 개가 이렇게 있어요. 놨어, 바닥에. 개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 어떤 사람 발을 빵 차고. 이 개새끼를 이렇게 풀어놨어요. 잡아요. 뭐 이 개새끼. 그러니까 개 주인이, 어머, 이 개새끼라고 욕하세요. 내 아들이야. 자식이랑 마찬가지인데 왜 욕하세요? 왜? 내 새끼랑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저쪽에서 충청 할머니가 그 소리를 듣고 난 자다가도 웃어. 아휴, 어떻게 다 개를 낳냐. 내 새끼라고 하니까. 우리 여러분 좀 웃으세요. 내가 웃기잖아. 어디 가보면 저 끝에 하나 안 웃는 사람 있어. 웃겨봐라 이 새끼야. 내가 운다. 하나 있어. 꼭 삼 년 안에 죽어. 안 웃어. 어, 이렇게 잘났다고. 그냥 웃고 치워. 정말 여러분들, 저는 심장병 오백육십칠 명 수술해 주었습니다. 다 사오십 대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대통령의 둘째 아들 소통령이 죽였습니다. 대전에서 국회의원 안 나온다고. 저는 안 합니다. 제가 뽀빠이 하겠다고 하다가 이십 일 두드려 맞고 다 뺏기고 죽었습니다. 우정의 무대 그날 없어졌습니다. 그 사건입니다. 전 육백 명이나 다 살아있습니다. 지금 그래 하나도 수술하지 않았어. 신문에 나면 나는 어떻게 평생 훈장 세 개 받은 내가 죽고 싶었습니다. 미국 가서 관광버스 가이드하면서 살았습니다. 나라가 이렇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참 저한테 잘합니다. 돈이 없으니까 돈 있으면 쓰십시오. 우리 일곱 명이 재벌이 됐습니다. 육백 명 중에. 노후 대책 우리가 해드리겠다. 돈 써라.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저 고백합니다. 이십일 평에 삽니다. 행복합니다. 방 하나 남습니다. 좋아. 관리비 십칠만 오천 원. 얼마 이십구 년째 살아요. 집은 이십 평, 건강 팔십 평, 행복 백오십 평에 삽니다. 뭐가 그렇게? 여러분, 행복이 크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저같이 작아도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서수남이하고 나하고 쇼를 하는데 순천에서 오줌 들어가서 둘이 옆에 서서 봤어. 키 크면 그것도 큰가 보려고. 근데 나는 자꾸만 내리면 지가 나와서 오줌을 놓고 들어가. 서수남은 내리고 손 놓고 찾는데 삼십 초. 쓸데없이 크느니 알맞게 작지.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직하면 세종대왕께서 하도 술 마시니까 훈민정음 다음날 만뜻에 훈민정주야. 백성이 술을 바르게 마셔 훈민정주. 나라 막걸리와 양주와는 서로 술값이 사마띠 아니할세. 돈 없는 서민이 실컷 취하고자 홀빼 있어도 취하지 못할 놈이 많으니라. 내 이를 어여삐 너겨 쇠주를 맹가노니 말랑치의 집에 돌아가게 할 따름이니라. 이게 새해 국민. 우리 다 같이 멋있게 살고, 여러분, 술 끓이면 일망, 담배 끊으면 이망, 여자 끊으면 삼망, 밥 끊으면 사망. 그런데 김진태 사랑하면 희망입니다. 사랑, 제가 유튜브를 하도 하라고 그래서 뽀빠이 유튜브가 열두 명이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저 아닙니다. 뽀빠이 이상용 뽀빠이 유튜브. 하도 이런데 이걸 다 녹화해갖고 잘라서 써요. 내가 만들었어. 뽀빠이 이상용 티비라고. 그, 그거만 내 거야. 근데 거기서 이런 쇼에서 쇼를 한 적이 있어요. 부산인가. 전두환 대통령 집에 개가 있다. 안 짖는다. 그 기자가 왜 안 짖냐 그랬더니 개가 주인이 도둑놈인데 어떤 놈 보고 짖냐. 이걸 내가 했어요. 이거를 앞, 앞에 거 잘랐어. 전두환 내 집 개그. 그 뒤에 주인이 도둑놈인데 이거가 내 유튜브다 내서 내가 두 번 갔다 왔어요. 불려서. 현직 대통령을 씹는 내가. 내가 고립이었어요? 지금 대통령을 왜 씹어요, 감히.
아, 얘기했어요. 내가 한 거 아니야. 집에 와서 열받아갖고 내가 다른 사람도 것도 다 만들었어. 여기 더 재밌어. 박근혜 개가 안 짖어. 왜 안 짖어? 그랬더니 최순실이가 약간 짖지 말라고. 그래서 안 짖는다고. 홍준표 내 집에 개가 안 짖어? 왜 짖어? 그랬더니 주인이 개소리 다 하는데 시반 내가 그랬더니 짖을 일이 없대. 전두환 내 집 새로 만들어서 왜 안 짖냐? 주인이 이십구만 원밖에 없는데 짖을 일이 있냐 내가. 김진태 내 집에 개가 한 마리 있어. 너 왜 안 짖냐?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 오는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인데 짖을 일이 없다는 거야. 나도 틀려. 맞아. 내 끝으로 저 이거 하면 내일까지 합니다. 지금 서로 나오려고 해서 미치겠네. 저는 충청남도입니다. 충청, 충청남도 왜 이렇게 인물이 안 나와? 나올만 하면 죽이고. <laughs> 김종필 형이 외갓집 동네인데, 야 상용아, 야 최종 자민련 발기인대 하는데 좀 와서 사해봐. 예, 가겠습니다. 갔더니 오천 명이 할아버지만 왔어. 늙은 사람만. 자민련 발기인대. 내가 막 부탁 한마디 했다가 뒤지게 혼났어요. 여러분! 발기인대라고 해서 왔더니 발기 안 되는 사람만 오천 명 왔네. 뒤지게 혼났어요. 그랬더니 더 웃기는 게 저 뒤에 있는 충청도 할아버지 혼자 한마디 했는데 내가 죽을 걸 웃어. 막 가끔 쓰는데 웃으십지요. 그래서 개가 한 마리 있는데 백사장, 백마강에서 개 품평. 근데 저 오백, 육백, 칠백에 막 팔렸어. 그다 뜨는데 부여 사람 농부인이 일찍 오다 쓰고 똥개를 하나 안고 들어와요. 자국가 이 개가 오천만 원이에요. 아이고, 그 똥개 그만 오천만 원이에요. 사람이 물어보면 답을 해요. 그래요? 시켜봐. 돈 줘요. 서울에서 온 많이 사람. 그래. 내가 오천 주게 해봐. 선불이요. 하도 속아서. 손을 받아 넣고 사람 다 모여서 그 개 앞으로. 물어보면 대답을 한다는 거야. 똥개가. 해봐. 그 주인이. 야, 일요일 다음이 무슨 요일이요? 그 개가 월요일이라잖아요. 이래서 오천 버는 사람이 있어요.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사세요. 서울 서북부에 숫자 마을이 생겼습니다. 일에서 백까지 백 집. 오자 집 옆에 사 점 오가 삽니다. 오가 영 점 오가 적다는 죄로 사 점 오를 심부름을 사 점 오가 열받 도망갔어. 한 달 있다가 와서 사 점 오가 동네 입구에. 야! 오 나와 임마. 오, 어? 저기 사 점 오 목소리인데. 야! 어디 갔다 왔냐? 서울 갔다 왔다 임마. 뭐하러 갔다 왔어? <laughs> 점 빼고 왔다 이 새끼야. 사십오요. 사십오, 사 점 오. 성형수술하러 갔다. 점 빼러. 우리는 약합니다. 사람 겉으로 보고 그렇게 하고 안 돼. 알았죠? 뭐 우리 김진태 의원 뭐 잘생긴 것도 아니잖아. 저렇게 생겼는데 인물보다 엑스레이가 잘 나와. 그러면 건강하다는 거야. 오케이? 자, 오늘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 내년에 당선 축하연에 제가 와서 사회 봤으면 좋겠습니다. 됐다. 오케이. 바다가 썩지 않는 이유가 삼 퍼센트의 소금이 있답니다. 삼 퍼센트 때문에 미역 다시마 상어가 살아. 바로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삼 퍼센트의 좋은 소금이 돼서 춘천이 썩지 않고 강원도가 썩지 않고 나라가 썩지 않는 맛소금이 되시기 바랍니다. 충성!